예, 지금 여기 올라오는 길이 경사가 너무 세가지고 아, 지금 차를 못 갖고 왔어요. 차는 저 밑에 놔두고 지금 걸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따, 길 험하다, 길 험해. 힘들죠? <laughs> 예, 좀 전에 그 입구에 들어오다 보니까 <laughs> 예, 승용차 한 대가 예, 펑크가 나가지고 아저씨가 나보고 여기 천천히 가라고, 펑크 난다고. 예, 제 차는 지금 저 밑에 있습니다, 지금. 예, 저 밑에다가 세워놓고. <laughs> 야, 이거 뭐, 예, 이 산을 넘어가야지 마을이 있는 것 같은데. 예, 저희들도 오늘 여기 처음 와가지고, 아, 야, 이게 토종벌이네. 토종벌이 있어. 예, 벌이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데 벌이 숫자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가 봐. 예, 벌이 들어왔다 나갔다 하네요. 야, 아, 이런데 어떻게 살지? <laughs> 이런데 어떻게 살아? 야, <laughs> 올라오니까 완전히 경치가 완전히 뭐.
예, 올라오니까 경치는 아주 멋있습니다. 왔다. <laughs> 우리 차가 보여요. 예, 우리 차가 보여, 저 밑에. <laughs> 야, 아이고,
정신이 있는데 정신이 너무 들어가지?
아이고야. 야, 이런데 사람이 산다는 게, 야, 올라오니까, 예, 길이 이렇게 좋아요. 그런데 거기 잎새에, 예, 마을 그 입구가 완전히 경사가 좀 세가지고, 예, 차가, 내 차 갖고 올라올 수는 있는데, 예, 요 위에 상황이 어떤지 몰라갖고, 예, 차를 못 갖고 올라왔거든요. 야, 여기가 옛날 여기 사람이 살던데, 예, 집이 있습니다. 여기. 여기 다 밭이었는데 보니까, 와, <laughs> 뭐 집은 다 망가졌습니다. 이제는. 예, 집은 다 망가지고, 아따. 여기가 옛날에 집이 몇 채 있었는가 봐요. 그죠? 예. 지금 다 망가졌어요. 예.
아, 여기, 야, 여기 물 내려오는 거 봐. 이러니까 사람이 살았지.
오, 물, 오, 예.
그죠? 예, 이러니까 사람이 살았어요, 이게. 예, 이러니까 여기 이제 집이 지금 몇 채가 있었는데, 예, 다 망가지고 하나 남았는 거.
다 망가지고.
와, 예, 여기 지금 사람이 사는 데까지 다 왔거든요. 여기 한 가구 사네요. 예. <laughs> 야, 대단하다, 대단해. 야, 이런 데 사는 거 보니까 대단합니다. 예, 여기 밭에다가는 뭐 작물을 많이 심어놨네요. 계곡물도 내려오고 주인님이 계실란가 모르겠습니다. 야, 옛날 집인데, 아, 옛날 집인데 집 앞에다가 명패를 달아놨는데요. 아, 또 배추도 많이 심어 놓으셨네. 사람이 안 계시는데요? 야, 야, 우리 이렇게 멀리 왔는데 사람을 못 만나고 또 가네. 예, 암자처럼 해놨어요. 암잔지 계십니까? 계십니까? 사람은 안 계시는 것 같아요. 야, 아, 예. 산에서 내려오는 물 보세요.
사람이 안 계시는데요. 집은 보니까, 집은 보니까 아주 옛날 건물인데 암자 같죠, 그죠? 예. 여긴 전기가 안 들어오니까 아, 이렇게 태양열로 해갖고 전기를 쓰시네요. 전기가 안 들어오는 관계로. 아, 오늘도 주인님 못 만나고 가네요. <laughs> 이렇게 멀리 왔는데.
문은 열렸는데.
예, 문을 열어놨네, 그죠?
그죠? 문은 열렸는데.
예.
어디 가셨나?
어디 잠깐 나가신 것 같아요, 보니까. 예, 멀리 가신 건 아니고, 예, 이렇게 문이 열려 있네. 아, 잘 돼 있네. 불도, 그죠? 불떼개도. 아이고야. 한참을 걸어 올라왔는데 사람을 못 만나고 그냥 가게 생겼습니다. 암자죠, 암자. 그죠?
남자 같은데.
예, 암자입니다, 암자. 아, 여기는 이제 작약꽃이 이제 필라 그러네. 예, 여기 지대가 좀 높으니까. 야, 이거 뭐 방아도 있잖아. <laughs> 아, 주인님을 만났으면은 얘기도 해보고 좋았을 텐데, 그죠?
그러니까.
예, 이 건물이 이게 오래된 건물이에요, 그죠?
옛날 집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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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지붕 같은 거는 새로 하고, 지금, 예, 나무는 보니까 저 샤시 같은 거는 뭐 최근에 한 거고, 예,
요건 그대로인 것 같은데, 집은. 응, 응. 응, 그렇죠. 그리고 문들 보니까 오래됐네.
예, 문도 오래됐고, 저 기둥도 보니까 아주 뭐 시커먼 게 엄청 오래된 것 같은데.
예, 예. 잘 깎아 놓으셨네요.
예,
배추 봐.
예, 배추 엄청 싫어하죠, 그죠?
응. 저거는 사과? 사과나무 같아요.
사과나무 같아. 예, 어, 이 텃밭도 이 정도면 뭐 엄청나게 넓은 거죠, 이건.
와, 텃밭이 엄청 넓은데요.
예.
고생하셨겠는데, 이 정도 가꾸시려고.
이 정도 다 하려면, 혼자서 하려면 이거 뭐 일이 엄청나겠는데 보니까.
음,
눈, 코 뜰 새가 없겠습니다.
음.
<laughs> 저 나무 해놓은 거 봐요. 나무도 엄청나게 해놓으셨어. 야, 겨울에 근데 요 왔다 갔다 하려면 거의 뭐 다니지 못한다고 봐야죠, 뭐 여기는.
어떻게 왔다 갔다 하시지?
경사가 세가지고 차가 못 다니지.
참 좋네요, 여기.
아, 이거 뭐 완전히
와, 산속 숲 안에 그냥 쏙 들어온 느낌.
산속이잖아요, 이게.
그죠?
예, 깊, 깊은 산속에 그냥.
쏙 들어왔죠, 우리가.
<laughs>
아, 이 소나무가 멋지네.
예, 이 소나무 멋진 거 하나 딱 세워놨네요. 여기는 한번, 예, 찾아오는 게 쉽지 않습니다. <laughs> 아, 참. 예, 오늘도 아주 멋진 곳 왔다 갑니다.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